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열심히 가서 일하고 매달 청구서를 내고 남는 돈을 저축하려 노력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왜 재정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나요? 왜 통장 잔고는 항상 비슷한 숫자에 머물러 있나요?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부자가 되지 못하도록 설계된 시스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심지어 가정에서도 아무도 당신에게 진정한 부의 비밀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들도 모르니까요. 오늘 저는 워렌 버핏이 간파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저지르고 있는 열한 가지 치명적인 돈에 대한 실수를 공개합니다. 이 실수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현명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당신을 경제적 노예 상태로 유지시키는 함정입니다. 지금 댓글에 나는 경제적 노예의 삶을 거부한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준비하세요. 이 영상은 당신의 돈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 첫 번째 실수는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당신의 믿음 체계를 흔들 겁니다. 그것은 바로 빚부터 갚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빚을 갚지 말라고요. 지금 당신의 반응이 정확히 우리가 참 얼마나 잘못된 금융교육을 받아왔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월급이 들어오면 당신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즉시 모든 청구서와 빚을 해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남는 게 있다면 그제서야 투자를 고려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난이 반복되는 완벽한 공식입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출하고 남은 돈을 저축하지 말고 저축하고 남은 돈을 지출하라. 이 말의 실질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라는 것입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떼어내 투자 계좌에 넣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빚과 생활비를 처리하세요. 그래도 결국 같은 돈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한 순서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은 투자와 재정적 자유를 인생의 최우선 순위로 끌어올리고 빚은 그저 처리해야 할 일반적인 지출로 인식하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말해 봅시다. 다음 달부터 투자할게 라는 말은 거의 실행되지 않습니다. 투자를 후순위로 미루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 돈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개념입니다. 바로 돈을 은행에 그냥 두는 것입니다. 당신이 은행 계좌에 백만 원을 넣어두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돈이 그냥 안전하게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의 백만 원은 은행의 자본이 되어 다른 사람에게 대출되고 은행은 그 대출에 높은 이자를 부과합니다. 반면 당신에게는 거의 이자를 주지 않죠. 게다가 인플레이션은 당신 돈의 구매력을 계속해서 갉아먹고 있습니다. 연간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라면 당신의 백만 원은 일 년 후에 실질 가치가 구십칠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오 년 후에는 팔십오만 원의 가치밖에 남지 않습니다. 당신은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매년 조용히 돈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자들은 그들의 모든 돈이 항상 임무를 수행하도록 합니다. 그들은 비상금조차도 수익을 창출하는 금융상품에 보관합니다. 일일 유동성 펀드나 고수익 저축 계좌와 같은 금융상품은 당신의 돈을 즉시 인출할 수 있게 하면서도 그 돈이 일하도록 만듭니다. 저축이라는 개념을 버리고 전략적 자산 배치라는 사고방식으로 전환하세요. 당신의 모든 원화는 항상 사명감을 갖고 움직여야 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우리 모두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가장 잔인한 오류입니다. 월급의 크기로 부를 측정하는 것. 아마 당신도 이런 믿음을 갖고 자랐을 겁니다. 월급이 많은 사람은 부자이고 적은 사람은 가난하다는 생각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현실을 심각하게 왜곡하는 위험한 사고방식입니다. 두 가지 사례를 통해 이 점을 명확히 해보겠습니다. 준호는 대기업 임원으로 월 이천만 원을 법니다. 그는 주 칠십 시간 일하고 거대한 주택담보대출과 고급 차량 할부금을 갚고 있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그가 자는 모습만 봅니다. 그는 휴가를 마음대로 쓸 수 없고 총 부채는 그의 연봉 십 년치에 달합니다. 반면 민호는 온라인 사업으로 월 삼백만 원을 법니다. 그는 주 이십오 시간만 일하고 작지만 완전히 소유한 집에 살며 부채가 없습니다. 그는 매달 수입의 삼십 퍼센트를 투자하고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며 이 년 이상 살 수 있는 재정적 여유가 있습니다. 자, 누가 진정한 부자일까요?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란 당신이 일하지 않아도 수입을 만들어주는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이다. 그는 높은 급여가 아닌 당신을 위해 일하는 자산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부는 통제력과 선택의 자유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월요일 아침에 해변에 가고 싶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부입니다. 네 번째 실수는 세 번째 실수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직 돈을 위해서만 일하는 것. 왜 우리는 돈을 목표로 삼고 일할까요? 돈은 단지 자유를 위한 수단일 뿐인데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그럼 내가 사랑하는 일만 해야 한다는 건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타인에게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생각의 중심을 내가 얼마나 벌 수 있을까? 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까?
로 전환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서버라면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진심 어린 미소, 친절함, 배려, 적극적인 태도가 손님의 경험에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며칠 전 저는 한 레스토랑에서 무척 불친절한 서비스를 경험했습니다. 직원의 작은 부정적 태도가 제 전체 경험을 망쳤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가치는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히 시간을 팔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인생을 시간 단위로 잘라 돈과 바꾸는 것처럼요. 반면 진정으로 번영하는 사람들은 자유와 영향력을 위해 일합니다. 그들에게 돈은 언제나 결과일 뿐 목표가 아닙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의 유일한 수입이 월급이라면 당신은 항상 갇혀 있는 것이다. 오늘 당신의 직장을 잃는다면 당신의 수입은 즉시 연기됩니다. 그것이 자유인가요? 하지만 당신이 엄청난 가치를 창출하는 일에 집중하기 시작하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첫째, 당신은 현재 일에서 더 높은 보상을 받게 됩니다. 둘째, 당신은 점점 더 많은 기회를 보게 될 것입니다. 사이드 비즈니스, 투자, 부동산 등 다양한 수입원을 개발할 시야가 열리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아마도 현대 금융 시스템이 만들어낸 가장 성공적인 거짓말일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면 부자가 된다. 이 단순한 공식은 우리 모두가 어릴 적부터 철저하게 훈련받아온 서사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해 보세요. 매일 가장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이 가장 적게 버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건설 노동자는 에어컨 나오는 사무실에서 회의만 하는 임원보다 훨씬 적게 법니다. 택시기사는 집에서 편하게 차트를 분석하는 투자자보다 훨씬 적게 법니다. 과도한 노력 중심의 일 중독은 진정한 부의 본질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부의 핵심은 자유입니다. 만약 당신이 늘 지쳐있고 가족과 보낼 시간이 없으며 건강을 챙길 여유조차 없다면 그것이 과연 어떤 부입니까? 물론 하루에 많은 시간을 일하는 것이 반드시 나쁘다는 말은 아닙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사업을 론칭할 때는 일정 기간 강도 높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워렌 버핏도 초기에는 많은 시간을 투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활동과 생산성을 혼동하지 않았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수년간 열심히 일했음에도 그에 비례하는 자유를 얻지 못했다면 근본적으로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단순한 육체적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략적 사고와 시간, 지식, 타인의 영향을 레버리지로 활용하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루 종일 러닝머신 위에서 달려도 결국 제자리일 뿐이다.
아무리 빠르게 달려도 잘못된 트랙 위에 있다면 당신은 절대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제 당신을 가난으로 몰아넣는 마지막 두 가지 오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특히 교묘하게 작용하면서 당신의 내면을 갉아먹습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성장을 위해 허락을 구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의 오케이를 기다리고 있다면 이미 진 것입니다. 부자들은 승인 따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재정적 결정, 투자, 성장 계획에 대해 누구의 허락도 구하지 않습니다. 반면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상사, 친구, 가족 등 수많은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고 결국 의견이 엇갈려 아무 결정도 내리지 못합니다. 결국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저 역시 이 오류를 겪었습니다. 창업을 결심했을 때 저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내면 깊숙이 허락을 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이걸 해도 될까? 너는 어떻게 생각해? 잘 될 것 같아? 라고 물으면서 실은 누군가의 좋다는 한마디에 안도하려 했습니다. 왜 이것이 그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외부의 승인을 얻은 뒤에야 행동할 수 있도록 훈련받아 왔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는 말을 하거나 화장실에 가기 위해 선생님의 허락이 필요했고, 가정에서는 거의 모든 일을 부모의 허락 없이 할 수 없었습니다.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타인의 손에 맡기는 한 그 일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당신의 프로젝트에 당신만큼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조차도 종종 자신의 두려움과 한계를 당신의 아이디어에 투영하게 됩니다. 저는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했을까요? 바로 확고한 금융 정체성을 구축함으로써였습니다. 타인의 의견과 상관없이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는지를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실수는 인정 욕구에 빠져 지름길을 찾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의 지지를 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실망하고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면서 지름길이나 마법 같은 해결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나를 믿지 않으니 나는 반드시 빠르게 부자가 되어서 모두에게 보여주겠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은 검증되지 않은 사기성 투자, 고위험 고수익을 약속하지만 실체가 불분명한 사업 등에 빠져들게 됩니다. 결국 그 사람은 자기가 만든 덫에 스스로 빠져 더 깊이 추락하게 됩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욕구가 오히려 스스로가 세워가던 번영의 기초를 무너뜨리는 셈이 됩니다. 사회적 인정에 대한 집착은 금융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이 함정을 넘어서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은 아주 간단한 연습에서 시작됩니다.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어떤 소비를 하기 전이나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건 나 자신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매일 기록하세요. 한 달이 지나면 당신은 외부의 인정에 의해 유도된 놀라운 행동 패턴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워렌 버핏이 자주 지적하는 여덟 번째 실수는 투자 다각화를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십 개의 주식, 여러 개의 부동산, 다양한 금융상품 등 너무 많은 곳에 조금씩 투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각화가 아니라 과잉 분산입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각화는 당신이 모르는 것에 대한 보호책이다. 하지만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면 다각화는 의미가 없다. 진정한 부자들은 집중적인 다각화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몇 가지 핵심 영역에 깊이 투자하고 그 분야에 대해 철저히 이해합니다. 그들은 매일 시장의 움직임을 따라 여기저기 돈을 옮기지 않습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은행에서 일하면서 스무 개 이상의 주식과 다섯 개의 부동산 펀드, 그리고 여러 가지 채권에 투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안전하게 다각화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어떤 투자에 대해서도 깊이 이해하지 못했고 결국 시장이 어려워졌을 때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반면에 제 다른 친구는 단 두 가지 영역, 그가 전문적으로 이해하는 기술 주식과 그의 지역 부동산에만 집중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는 이 두 영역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고 경기 침체 속에서도 견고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다각화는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 사이에 돈을 흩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몇 가지 견고한 영역에 깊이 투자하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아홉 번째 실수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지금은 시장이가 너무 높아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경제가 안정되면 투자를 시작할게요. 이런 말들이 익숙하게 들리나요? 이것은 투자를 미루는 가장 흔한 변명들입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지 마라. 그것은 불가능하다. 대신 관계의 타이밍을 맞춰라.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당신이 투자할 때 중요한 것은 언제 투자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투자하느냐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팔십 년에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시는 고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의 시기였습니다. 최악의 타이밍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 투자를 단순히 사십 년 동안 유지했다면 당신은 엄청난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 버핏이 말한 관계의 타이밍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돈과 투자 사이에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물론 현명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완벽한 순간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기다리는 동안 복리의 마법은 다른 이들의 자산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시작하세요. 지금 당신이 가진 것으로 어디에 있든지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은 단지 또 다른 형태의 자기 기만일 뿐입니다. 열 번째 실수는 매우 치명적입니다. 자산과 부채를 혼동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집, 차, 명품 가방, 고급 시계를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의 관점에서 이것들은 자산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당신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자산은 당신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배당금을 주는 주식, 임대료를 발생시키는 부동산, 이자를 지급하는 채권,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 이것들이 진정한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오억 원짜리 집을 샀다고 합시다. 매달 대출금, 관리비, 보험, 수리비 등을 지불해야만 합니다. 이 집은 당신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앗아 갑니다. 물론 집값이 오를 수 있지만 그것은 불확실한 미래의 이익일 뿐입니다. 반면에 당신이 월세 수입이 나오는 오억 원짜리 건물을 샀다면 이 건물은 매달 당신에게 현금을 가져다 줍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산입니다. 워렌 버핏은 자신의 집을 천구백오십팔 년에 삼만 천오백 달러에 구입한 후 계속 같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돈을 진정한 자산에 투자했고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구매하는 모든 것에 대해 자문해 보세요. 이것은 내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가 아니면 빼앗아 가는가? 이 간단한 질문이 당신의 재정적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실수는 아마도 가장 근본적인 문제일 것입니다. 금융 지식을 적극적으로 쌓지 않는 것. 우리는 학교에서 역사, 과학, 문학, 수학을 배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인 돈에 대해서는 거의 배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금융교육을 적극적으로 추구하지 않습니다. 워렌 버핏은 하루에 다섯에서 여섯 시간을 읽고 생각하는 데 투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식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그리고 복리로 작용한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매일 삼십 분만 금융 지식을 쌓는 데 투자한다면 일 년 후에는 백팔십이 점 오 시간의 학습을 축적하게 됩니다. 이것은 대학교 한 학기 과정보다 더 많은 시간입니다. 오 년 동안 계속한다면 당신은 해당 분야의 전문가 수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금융 지식은 당신이 갖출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당신은 항상 다른 사람들의 조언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그들의 의도가 항상 당신의 최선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워렌 버핏의 파트너인 찰리 멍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투자하는 것은 카지노에서 도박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당신의 금융교육에 투자하세요. 책, 팟캐스트, 강의, 세미나를 통해 배우세요. 전문가들을 만나고 질문하고 토론하세요. 이것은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투자 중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대화의 핵심은 결국 하나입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가 아니라 자유입니다. 당신이 월요일 아침에 알람 소리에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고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자유. 당신의 삶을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자유. 워렌 버핏은 세계 최고의 부자임에도 천구백오십팔 년에 구입한 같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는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부는 소유가 아닌 자유에 있다는 것을. 오늘부터 당신의 재정적 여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예전처럼 계속 살 것인가? 아니면 진정한 부와 자유를 향한 새로운 길을 택할 것인가? 결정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내리는 모든 작은 결정이 시간이 지나면서 복리로 작용할 것입니다. 좋든 나쁘든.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댓글로 이 열두 가지 실수 중 당신이 가장 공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당신의 재정적 자유를 향한 여정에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는 지금까지 워렌 버핏이 간파한 열두 가지 잔인한 재정적 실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실수들은 겉으로는 현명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당신을 경제적 노예 상태로 유지시키는 함정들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그 함정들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무의식적으로 시스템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자신의 재정적 운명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지식과 도구를 갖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 당신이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 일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자유입니다. 워렌 버핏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지만 그는 여전히 천구백오십팔 년에 구입한 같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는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부는 소유물이 아니라 자유에 있다는 것을. 오늘부터 당신의 재정적 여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예전처럼 계속 살 것인가, 아니면 진정한 부와 자유를 향한 새로운 길을 택할 것인가. 결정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내리는 모든 작은 결정이 시간이 지나면서 복리로 작용할 것입니다. 좋든 나쁘든.
이 영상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성공한 투자자들의 마인드셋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 예정입니다. 댓글로 이 열두 가지 실수 중 당신이 가장 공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메시지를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지인 중에도 이 정보가 필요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재정적 자유를 향한 여정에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기서 잠시 멈추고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실수와 해결책들은 사실 하나의 큰 그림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돈을 바라보는 방식, 즉 돈에 대한 마인드셋의 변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단순히 생존의 수단으로만 바라봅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자들은 돈을 자유의 도구로 인식합니다. 이 근본적인 인식의 차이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생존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달 청구서를 어떻게 감당할까? 이 직장을 잃으면 어떻게 살아갈까? 언제쯤 빚을 다 갚을 수 있을까? 반면 자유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돈이 나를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수입원을 만들 수 있을까? 보이시나요? 같은 상황에서도 질문의 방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한쪽은 생존에 초점을 맞추고 다른 쪽은 성장과 자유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마인드셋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들과 습관들을 통해 서서히 형성됩니다. 하지만 일단 이 변화가 시작되면 당신의 재정적 현실도 서서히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당신과 나눈 모든 이야기들은 결국 이 하나의 메시지로 수렴됩니다. 당신의 돈에 대한 관점을 바꾸세요. 그러면 당신의 재정적 현실도 따라서 바뀔 것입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평생 계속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세요. 그래서 매일 아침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게 만드는 일, 그리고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부입니다. 돈은 단지 그 여정의 부산물일 뿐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의 재정적 운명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통찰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안전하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안전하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자신감 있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창의적이다. 나는 기회의 창조자다. 나는 내면의 힘을 받아들인다.
풍요로움이든 결핍이든 모든 재정적 상태는 결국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외부 세계는 단지 당신 내면에 이미 존재하는 것들의 반영일 뿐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제한과 결핍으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면 어디서든 장애물만 보일 것입니다. 반면 당신의 의식이 가능성에 맞춰져 있다면 다른 사람들이 문제로 인식하는 곳에서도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결핍이 아니라 풍요를 인식하는 쪽으로 뇌를 훈련시키세요. 예를 들어, 이건 살 수 없어 라는 생각이 떠오를 때 이걸 얻기 위해 어떤 자원을 만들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바꿔보세요. 이 단순한 문장 하나의 전환만으로도 당신의 잠재의식은 한계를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창의적 해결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메시지가 어디까지 전해졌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이제 당신은 진짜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그 여정은 지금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또 다른 열쇠를 드러내 드릴 것입니다. 계속 함께 가시죠. 소중한 시간을 이 콘텐츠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성공 여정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